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더운 여름 날씨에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무대에서 관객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리볼버 잘 돼서 계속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잘 보셨다면 SNS에 좋은 글 올려주시고요. 네, 여러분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 역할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주말에 또 더운 날씨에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첫 주 주말인데 이렇게 또 가득 채워주시니까 네, 어서 오세요. 네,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얼굴에 갖다 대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은 주변에 많이 소문 내주셔서 저희 오래오래 개봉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본부장 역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봐주신 것도 감사드리는데 이렇게 또 무대 인사까지 자리 꽉 채워주셔서 저희들한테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히 나시고 리볼버도 잘 될 수 있게 여러분 좀 더 도와주실 거죠?
네!
도와줄 사람만 소리 질러! 네, 건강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리볼버에서 귀염둥이를 담당한 정마담 역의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소중한 이런 주말 무대 인사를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오래오래 저희 영화 극장에서 볼 수 있게 <laughs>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저기 포스터하고요.
포스터!
리볼버 로고가 박힌 소주잔입니다. 두 잔이고요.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앉아 계시면은 저희가 안전하게 배달해 드릴게요.
포스터!
앉아 계세요. 자, 받아주세요.
오빠 포스터!